2세 신예들의 루키 경주 1200m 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스톰 트루퍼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안쪽에서는 4번 레베랑스와 3번 블랙페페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선행을 노리는 10번 스톰 트루퍼 마이아 기수, 안쪽에는 4번 레베랑스 문세영 기수 두 마리가 앞서 나가면서 그 뒤쪽으로 12번 영파이터와 11번 마스터플랜이 3, 4위로 따라붙습니다. 5위는 안쪽에 3번 블랙페페, 바깥쪽으로 5번 무적함대와 외곽에 8번 이안 퍼스트가 4위권, 5위권 등장해 나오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4번 레베랑스와 바깥쪽 10번 스톰 트루퍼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은 4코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 바깥쪽에서 12번 영파이터가 단독 3위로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선두 10번 스톰 트루퍼로 바뀌었습니다. 단독 선두로 격차 벌리기 시작하는 10번 스톰 트루퍼, 데뷔전에서는 4위를 기록했던 스톰 트루퍼, 여기에 계속해서 2위권 뒤쫓는 4번 레베랑스입니다. 10번 스톰 트루퍼 격차 3마시차로 벌어지고 있고 2위권 12번 영파이터가 치고 나면서 안쪽 4번 레베랑스를 제쳤습니다. 12번 영파이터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안쪽 10번 스톰 트루퍼와 격차를 좁혀봅니다. 스톰 트루퍼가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12번 영파이터의 역전, 12번 영파이터, 여기에 10번 스톰 트루퍼.